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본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교과서 19페이지 펼쳐주시고요. 오늘도 함께하는 영상에서 보여지는 자료는 NE능률 김성곤 저자의 단어 및 본문 자료를 바탕으로 선생님이 내용을 수정 보완하였음을 밝힙니다. 네, open your book to page 19. 첫 번째 단어는 both입니다. 자, 그림에서 보시면 친구가 양손에 지금 선물을 들고 있죠. 네, 그래서 양쪽 둘 다의 의미가 있고요. 우리 본문에서는 네, 대명사로서 양쪽 둘 다 이런 의미가 쓰였습니다. 네, 대명사로 쓰였다. Both, 양쪽 둘 다. 예문 같이 보실게요. 자, both of my brothers are university student. 자, both of 하면 뭐뭐의 양쪽, 뭐뭐의 둘 다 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우리 형 둘 다 are university student. 대학생이다. 우리 형이 몇 명이에요? 둘이죠. 그래서 주어는 복수가 됐고요. 동사는 이렇게 비동사 are 써줬고 역시 보어 복수형으로 처리해 주었습니다. 자, both of 다음에 어떤 명사? 그렇죠. 복수 명사가 온다. 네, 이런 용어는 잘 몰라도 되지만 혹시 깊이 공부하는 친구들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 보실게요. 아, 귀엽네요. Pet, 그죠? 애완동물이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I wanna have a pet. 그죠? 나 애완동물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죠? 나는 want, 원합니다. 뭐를요? to 부정사가 이렇게 목적어로 오겠죠. 그죠? 갖고 싶어요. 뭐를요? 애완동물을. 다음은요. 자, evening, 저녁이란 뜻입니다. 너무 잘 아시죠? 혹시 잘 모르는 친구들 있을까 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침을 뭐라고 하죠? Morning. 그죠? 얘가 아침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오후? 오후는 afternoon. 그쵸? Afternoon. 이거는 오후라는 뜻이죠. 그리고 저녁은 evening. 그리고 12시. 그리고 그걸 우리가 이제 정오라고 하는데요. noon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noon 하면 네, 정오 12시라는 뜻입니다. 네, 다 잘 아시겠지만 한번 복습해봤습니다. They arrived home in the evening. 자, 그들은 arrived. 지금 과거형이 됐어요. 그쵸? e로 끝났으니까 d만 붙여서 과거형 동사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들은 도착했습니다. 어디에요? Home, 집에. 이때 home은요, 부사로 사용됐어요. 집에라는 뜻이고요. In the evening, 저녁에. 그쵸? Arrive라는 동사는요, 뒤에 부사가 있으면 의미가 더 풍부해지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착했다.
로 해도 돼요. 근데 어디에? 궁금하죠? 그래서 home이라는 부사가 수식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자, add라는 동사인데요. 우리가 더하다, 추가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예문 보시면 Can you add her name to the list? 자, add A to B죠. 자, A를 B에 추가하다라는 뜻이에요. 추가하다. 자, 요거 숙어 공부하는 친구들은 같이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Add A to B. 뭐다? A를 B에 추가하다. Can you add her name? 자, 혹시, 그쵸? 그녀의 이름을 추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어디에요? To the list. 그 명단에 이렇게 물은 거죠. 자, 네. 19페이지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Emma lives in Canada 그랬어요. 자, 에마가 lives. 자, 단수니까요. 이렇게 s 붙었죠? 삽니다. 어디에 살아요? In Canada. 캐나다에 살아요. We both love animals. 우리 둘 다란 뜻이 되겠죠. 그죠? 우리 both 둘 다 love 좋아합니다. 뭐를요? 동물들을 좋아합니다. We both 우리 둘 다. 그죠? I don't have a pet. 나는 don't have 갖고 있지 않아요. 뭐를? Pet. 애완동물을 갖고 있지 않다. 즉, 애완동물을 기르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줄까요? 자, don't는 우리 문법 시간에 하겠지만 do not을 줄여놓은 거죠. 그쵸? 그리고 이 have라는 일반 동사를 부정할 때는 그냥 not have가 아니고 조동사 do의 도움이 필요하더라. 그쵸? 자, 그래서 주어가 I니까 do를 써서 I do not have 요걸 줄여서 I don't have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But she has a dog. 나는 애완동물을 기르고 있지 않는데 하지만 she는 누구예요? 에마죠. 에마는 has a dog. 네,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 즉 강아지를 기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have라는 동사는 여기 나온 것처럼 have가 주어가 3인칭 단수가 되면 어떻게 변합니까? Has가 되는 거죠. 그래서 she has 이렇게 형태 변화된 거 보시고요. 자, his name is Max라고 했어요. 자, 그 엠마가 기르는 강아지의 이름인가 봐요. 그쵸? 자, 그 강아지의 이름은 is입니다. 뭔데요? Max라고 합니다. 자, she 누구예요? 엠마가 되겠죠.
자, 에마는 walk. 자, walk 하면 여러분이 그냥 걷다, 걸어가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요. 또 다른 뜻은 어떤 동물들을, 애완동물을 산책을 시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she walks 역시 s가 붙고요. Him, him은 누구겠어요? 애완동물인 맥스가 되겠죠. 그래서 she walks him every evening. 에마는 맥스를 산책시킵니다. 언제요? Every evening. 매일 밤 저녁에. 그죠? 매일 저녁 맥스를 산책시킵니다. 그랬어요. 자, 다음 친구는 산티에고라는 친구네요. 자, Santiago is from Argentina. 자, 산티에고는요, is from 어디 출신이에요? Argentina, 아르헨티나 출신입니다. 자, 비동사 플러스 from 하면 어디 어디 출신이다. 같은 말, 그렇죠. Come from 이라고 했고요. 주어가 지금 3인칭 단수예요. 그래서 이렇게 s가 붙었습니다. He played soccer for his school. 자, 산티에고를 우리가 인칭 대명사 he로 받았죠. 자, 산티에고는 plays, 여기 동사 s 붙은 거 보시고요. Soccer, 축구를 합니다. 자, for his school, 그의 학교에서요. 그쵸? 학교를 위해서 합니다. 자, he likes Lionel Messi. 자, 그는 산티에고죠. Likes, 좋아합니다. 누구를요? 네, 여기 사진 보이시죠? 여러분 메시 다 아시죠? 축구 선수. 네, 리오넬 메시를 좋아합니다. I'm a fan of Messi too. 그랬어요. 자, 나도 a fan, a fan입니다. 누구의? 메시의 팬이에요. 자, 우리가 나도 역시라고 할 때는요, 커마하고 이렇게 too라고 써서 역시라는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be a fan of를 변형해보면 I'm a big fan of. 그죠? 우리가 정말 너무 좋아해요. 완전 팬이에요. 할 때 쓸 수 있는 말을 여기 big이라는 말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a big fan of the soccer team Barcelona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나는 축구팀 바르셀로나의 완전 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We talk about Messi and soccer a lot. 자, 우리는 talk, 얘기합니다. 자, 근데요, talk이라는 동사는 뒤에 구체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오려면 전치사 about이 필요하고요. About은 뭐뭐에 대해서라는 뜻이에요. We talk about Messi and soccer a lot. 우리는 메시랑 축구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떻게 해요? A lot. 많이 얘기해요. 이거 부사가 되겠습니다. Do you have an online page? 자, 우리가 have라는 동사는 일반 동사라고 했어요. 그쵸? 이렇게 일반 동사를 이렇게 question mark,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조동사 do와 does의 도움이 필요하더라. 이렇게 보실게요. 그래서 do you 주어가 됐죠? 자, 그 다음에 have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고요. 자, 그래서 do you have online page? 자, 여러분은 온라인 페이지가 있으십니까? 이렇게 물었고요. Add me, 나를 추가해 주세요. 그랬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9페이지 본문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job! 잘하셨습니다.